스캘 매매 일지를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어제 하락할 때는 살짝 공포심도 느꼈는데 오늘은 그래도 장이 꾸준히 상승해줘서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장이었습니다. 오늘 매매하면서 그동안 너무 많은 종목을 찾아다니면서 거래를 하다 보니까 어떤 한 종목에 집중을 하지 못했는데 오늘은 그냥 괜찮을 종목 몇 종목 위주로 집중해서 매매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괜히 이 종목 종목 너무 찾으러 다니다가 막상 매매해야 될 때 제대로 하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되죠. 그래 몇 종목 집중해도 괜찮았던 종목은 꾸준히 관심권에 두고 현재 창을 띄워놓고서 잘 봐야 되는데 그 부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괜찮았던 종목 원익QNC, 관심 종목에 있는 원익QNC, 이거는 어제 생각하면서 오늘 분명히 올라갈 것이다, 상승할 것이다 생각하고 매매하려고 했는데 아침에 다른 일을 좀 보다가 요걸 못한 게 또 아쉽고. 자, 그린플러스, 경동제약, 지어소프트 이런 종목이 괜찮았네요. 자, 오늘 저의 수익과 손실을 볼까요? 네, 그럭저럭 했는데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에 비해서 수익은 크지 않습니다. 자, 이거 한양이엔지, 이거 괜찮을 것 같아서 매수를 했는데 수익이 많지 않네요. 그 다음에 CNG 하이테크, 경동제약. 경동제약은 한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여기서 또 한 번 해가지고 한 세 번 정도, 처음에 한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 매매할 수 있었는데 요거 제대로 관심권에 넣지 않아서 요거 놓쳤습니다. 요거 아쉽습니다. 그 다음에 싸이맥스. 싸이맥스는 꾸준히 매수해서 매도하면 수익을 주고 몇 번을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른 종목보다 수익이 좀 큽니다. 네, 오늘 아주 좋았는데요. 내일도 이렇게 계속 좋은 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